자신만의 길을 걷는 이라면 틀림없이 사막을 건너는 시기가 찾아오게 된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광활한 땅을 혼자 걸어야 한다는 압박감과 맞은편에서 불어오는 거친 모래바람, 의지가 푹푹 빠지는 모래, 내리쬐는 태양에 몸은 녹아내릴 듯하고 타오르는 갈증에 목은 항상 답답하다. 준비되지 않은 자들은 솟구쳐 오르는 편해지고 싶은 욕망을 이기지 못하여 익숙했던 환경으로 다시 도망치기 일쑤지만, 의지가 욕망을 이겨낼 때 곧 다시 머릿속에 아른거리는 그 풍경이 곧 내가 가야 할 길을 알고 있는 심장은 다시금 몸을 일으킨다. 많은 시간 동안 묵묵히 견디고 점차 익숙해져 그 모든 것들이 아무렇지 않아질 때쯤 이전의 자신과 조금씩 멀어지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된다. 그렇게 길고 긴 시험의 순간이 지나가고 사막의 끝에 서게 되었을 때 당신의 손에는 여전히 아무것도 들려있지 않지만 확실히 느낄 수 있다. 이전의 당신과는 확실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그런 당신이 다시 세상으로 돌아와 오 층짜리 건물에 있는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다고 온갖 짜증을 내는 사람을 본다면, 자신의 삶을 등한시한 채 사사건건 다른 사람의 인생에 혈안이 되어 참견하는 사람을 본다면, 잠깐의 거리조차 걷기 귀찮아 집안에서 한 걸음도 나오지 않으려는 사람을 본다면 그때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들겠는가? 사막을 지나온 이들은 알고 있다. 사막의 보물은 휘황찬란한 금괴 같은 것이 아닌 우리를 단련시켜준 그 고통의 시련이었다는 것을. 그러니 느닷없이 홀로 사막을 만나 방황하게 된다고 해도 너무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 시간들은 틀림없이 의미 있는 시간이니까.